안녕하세요. 어머, 귀여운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평소에 엄청 귀엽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아이고, 54세까지 귀엽습니다.
웬일이야. 여기는 샐러드 타임인데요. 어떻게 해서 여기 옆에 바로 남편분께서 일하고 계신 곳이고요.
네, 네.
오픈 이야기 좀 듣고 싶습니다.
아, 여기가 원래 이제 저희 남편이 했던 카센터였는데 남편이 썬팅샵하고 카센터를 같이 하면서 요즘 차들이 워낙 좋으니까 뭐 고장이나 이런 건 없고 저희 남편이 이제 썬팅, 블랙박스, 유리막 이 외장을 하다 보니까 여기 뭐 간단하게 수리하러 온 것도 혼자 하다 보니까 안 돼서 좀 이제 놀았다기보다는 좀 이 공간을 좀 활용을 해봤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네. 맞아요. 오, 너무 좋은 공간으로 바꾸셨어요.
예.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이거 보여드려야 돼. 짜자잔. 예전에는 여기 카센터 주차장처럼 사용하시던 공간이에요. 근데 이렇게 멋지게 바꾸셨습니다. 우와, 오늘 폰 아저씨한테 휴대폰 개통을 <laughs> 하셔가지고, 어머, 제가 축하드리러 왔잖아요.
네네, 맞아요. 예. 예.
폰 아저씨 축하드리러.
<laughs> 아니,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가 스무고개에서 했는데 다른 데서 제가 지금 4년 약정을 한 건데 지금 3개월이 지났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제가 우리 폰 아저씨한테 꼭 하고 싶어가지고 스무고개에서 어제 정모해가지고 오늘 좀 와주십사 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폰 아저씨 축하드립니다. 아니, 요렇게 맛있는 지금 좀 보이십니까?
네.
요거를 저희가 지금 두 접시째 먹고 있는 중이에요.
원래, 예, 예.
연어 샐러드인가요, 이거?
이게 월남쌈인데요.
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저희가 다 파서 먹었어요.
예.
<laughs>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월남쌈 페이퍼에 각종 이제 과일하고 야채를 넣어서 이제 토핑, 연어, 새우, 닭가슴살, 뭐 불고기, 유부 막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네. 예.
이렇게 해서 월남쌈들 많이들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네. 한 입에 먹을랬더니 막 가득 차가지고 속에 거를 조금 빼먹고 먹으면 괜찮다 이렇게 해서 확 먹었어요.
그래서 예. 아니, 이렇게 또 이제 저희 나이 드신 분 세대들은 많다 그러는데 요즘은 아이들이 먹방 세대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막 먹방을 하다 보니까 입에 가득 한 입 가득 넣는 그런 추세여서 그래서 이렇게 조금 쌈을 크게만, 예. 그래서 딱 연령대가 나와요. 크다. 그러면 오래된 사람.
아니야, 안 돼.
너무 맛있어요. 그런 사람은 요즘 사람.
아, 맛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크지 않고 맛있습니다.
예, 분류가 되더라고요. <laughs>
<laughs> 20대로.
맞아요.
와. 아니, 이렇게 카페 해보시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드세요? 아니면 생각했던 것보다 또 돈이 많이 되세요? 어떠세요?
아, 지금은 이제 2월 7일이니까 3월, 4월 이제 두 달 조금 넘었는데요.
두 달? 네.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죠.
예.
손 가는 게 너무 많아요.
예, 손 가는 게 너무 많고, 그리고 제 로망이었어요, 사실은.
네.
카페보다는 식당. 예, 로망이었는데 한 번 정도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샐러드 타임을, 근데 식당 못지않게 힘드네요.
힘들어. 아니, 제가 주방을 보니까 계속 배달 주문이 오고 막 전화도 못 받으시고 막 꽉 차서 못합니다 막 이렇게 하시는 게 어머, 돈을 그냥 쓸어 담고 계시는 거야.
예, 예, 예. 아, 지금은 이제 투자죠, 투자.
진짜.
예, 투자고 한 1년 정도 지나야 좀 돈을 만들 수 있을까 싶습니다.
이야. 고가의 샐러드를 만드세요. 금가루 뿌려가지고 30만 원 이런 거 해가지고
<laughs> 몇 분 못 드실 것 같고,
비싼 것만 팝시다 우리.
제가 이제 대중적으로 조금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게 좀 손쉽게 집에서 손쉽게 못 드시잖아요. 그리고 샌드위치나 샐러드 뭐 월남쌈 한번 해 드시려고 그러면 예, 일이 많고 온갖 예, 잡스러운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언제든지 오셔서 간편하게 한 끼 식사 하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샐러드 타임 찾아주세요.
일이 많죠. 설거지가 더 많아. 우리는 먹기만 하면 돼.
<laughs>
손님 가고 귀찮은 건 다 여기서 해주실 거야.
예.
샐러드 타임에서 해주실 거야. 여기 주문 전화번호 좀 알려주십시오.
여기는 대전 서구 도솔로 456이에요.
도솔로. 어머, 456?
예, 예. 그리고 전화번호도 042-522-5777이에요.
어머, 쉽다. 5777.
예. 그래서 아마 도솔로 456 기억하시고 5777 이렇게 전화 주문 주셔도 좋고요.
우와.
예.
주문을 많이 줘도 됩니까?
<laughs>
지금 임정아 언니 저희 꾸미신 닭발하고 저기 닭발하고 젓갈하고 하시는 언니 있잖아요.
네. 예.
주문이 너무 많아서 몸살이 나셨단 말이에요. 몸살 나셔도 괜찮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몸살나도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도솔로 456으로 오셔가지고 많이 이 공간도 즐기시고 지금도 저 미팅하러 왔는데 되게 공간이 쾌적하고 너무 좋아요.
네.
화이트 톤으로.
네.
조명도 저렇게 예쁘네요.
아우, 예. 근사하게 좀 신경 써서 했는데요.
와, 반짝반짝합니다.
예, 이렇게 앉아있으면 좀 저도 이 공간에서 예, 힐링을 합니다.
좋죠. 네, 앞으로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샐러드 타임 이규회 대표님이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